이제 네 번째 활동, 배드민턴을 잘해요.
오.
오. 각자 원하는 라켓을 선택해 주세요. 선택 겹치 시 가위바위보.
오케이.
야, 이거 불안한데.
불안한데.
넘어가시죠.
오케이,
Let's go.
Let's go.
배드민턴.
또 우리 제이가 선출이잖아. 응.
ENHYPEN 날씨 요정인데?
오케이.
그럼 이거를 가위바위보에서 뽑을까?
오케이,
그럴까요? 오케이, 그럽시다.
아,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오케이.
오!
Nice.
가위바위보.
Nice.
가위바위보.
Nice. Nice.
형, 네, 형이 nice요.
가위바위보.
으악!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이거 사기야, 이거.
진짜 이거는 그냥 라켓인데?
이거 너무, 너무 무거워요, 근데 이거.
그리고 이거 일렉트릭 그 샷을 살 수 있어.
Electric
Electric. 그럼 받는 사람이지.
찌릿찌릿.
받는 사람이 물리 데미지를 입어.
전 이걸로 할게요.
마법 아이템이야?
마법, 마법 피해를 입어.
이게 바람 저항이 너무 세다, 이거. 저거 후라이, 후라이팬.
와, 후라이팬.
후라이팬이 진짜 어려울 것 같아.
Bias인데.
아, 저거 힘들어. 아, 저거 힘들어.
아니, 근력 있으면 또 몰라. 또 슈퍼무기가 될 수도 있어.
너다.
아, 저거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어려울 것 같은데?
이게 날려나? 아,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게 입문자들한테 좋을 것 같아.
프라이팬 괜찮을 것 같기도. 이게, 이게 낫겠지?
그게 나을 것 같긴 해요.
아, 근데 이게 가벼워서 좋긴 한데.
그거 맞출 자신 있어?
이거 이걸 것 같은데?
어, 죄송해요.
아! 아! 오!
와, 진짜 난해한 것만 남았다.
저 후라이팬 하면 자기가 컨, 컨트롤 못할 것 같은데.
이게 후라이팬.
후라이팬이 나아. 그게 나아.
그거, 이거 힘들 것 같은데, 그거.
그거는 너무 길어요.
아, 근데 얘는 헛, 헛발질 할, 헛스윙 할 것 같아.
좋았어, 얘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정했습니다.
어? 어? 아.
아, 토너먼트예요.
잠깐만, 전기파리채 누구예요?
나.
전기파리채, 제이크 형 전기파리채.
채반이 이거.
채반이 희승이 형.
와, 나, 나 졌다. 나 졌다, 졌어.
그리고 주걱이 제이 형.
그건데?
탁구채가 니키인가요?
네.
쓰레바지 누구예요? 쓰레바지?
나, 나 성훈.
성훈이 형.
야, 냄비 뚜껑이 누구야?
냄비 뚜껑. 와, 후라이팬 대, 대, 그거예요.
나 그거다.
와, 진짜 운도 좋다.
와우.
오케이, 제이크 형, 희승이 형부터.
아, 이거 정확하게.
오, 페어플레이. 좋습니다. 오케이, let's go.
갈게요.
오케이.
어, 이거는 점수야.
일 점, 일 점, 이 대 일 점.
아, 서비스 두 번은 진짜 미스인데?
갈게요.
아, 저거 좋다. 어, 저거 좋은데?
칠 때마다 너무 반짝반짝거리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일 대 일. 자, 이거 전기 못 켜요?
일 대 일.
오, 좋은데?
플레이 볼.
오! 오!
아, 근데
오! 이 대 일. 매치 포인트.
매치 포인트.
에이, 에이, 에이,
오! 아웃인데.
에이.
아! 여기 듀스.
와, 이게 공이 안 보여.
이게 너무 넓어서 일단 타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잠깐만, 이거 하얀색 있죠? 아, 깃털 있네, 깃털.
와, 저게 찐인데. 이 점 차이 나야 이기는 거예요.
아!
오케이.
매치 포인트.
아. 아니야, 매치 포인트 아니야. 아, 매치 포인트.
맞아.
어, 맞네. 맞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일단 아니야.
일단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어렵다.
어지보이 승.
오케이. 라운드 투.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한번 연습.
우와.
어?
우와.
어?
야, 이거
저거 너무 짧다.
아, 타.
우와,
야, 잠깐만.
꽝이다, 꽝.
여기 맞춰야 되네. 우와.
오. 아, 이거 꽝이다.
아니, 내가 못하는 건가?
너무 쬐끔해, 저거. 오, 은근 저거.
어, 어.
제이도 만만치 않아요. 만만치 않아요.
자, 악수하세요, 둘이. 오, 좋아요.
이렇게 악수.
그러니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 올. 올.
오.
어, 씨.
일 대 영.
헛스윙.
형, 그거 좀 더 짧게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쉽지 않네, 이거.
제이게 더 쉬운 것 같은데.
오케이.
우와. 우와.
일 대 일.
와.
살짝 짧게 잡아야 되네.
야, 여기도 쓰레기 대전인데? <laughs> 좋은데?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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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금 내는 게 습관 됐어.
아니, 애니메이션 너무 많이 봤어.
애니메이션 너무 많이 봤어.
몇 대 몇이야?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매치 포인트.
오!
아웃, 이 대 이.
듀스.
넘어갔어.
또 신났네 또. 아.
듀, 듀스인가 지금?
어?
오케이.
어, 이거는
삼 대 이.
아!
승리!
밥은 먹고 다니냐?
어, 개인적으로 기대됩니다.
아니, 소리가.
한번 연습해볼까? 야, 잠깐만, 이상한 데로 가.
와, 뭐야? 이거 진짜 안 좋은데?
야, 무조건 여기로 쳐야 돼.
오, 시끄러.
아!
<laughs> 와.
페어플레이.
오, 오, 좋다.
오, 예의가 좋아 일단.
좋다.
정욱이 은근히.
<laughs> 아, 이거 뭐야? 몸 푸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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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울린다.
오케이.
<laughs>
서비스.
오케이, 서비스.
서비스.
페어플레이.
아,
오, 일
오,
일 점.
점. 성훈이 형 일 점.
넌가?
아, 형이에요.
야, 이거 어떡하지?
서비스.
뭐야, 이거 진짜.
먼저 시작한 사람이 지는 거 아니야?
오케이, 됐다.
어? 어, 그거 안 쳐도 됐는데. 어, 안 쳐도 되는데? 저거 그거 왜 쳐?
여기 쓰레기 대전이다.
오케이, let's go.
야, 이거 뭐야?
자, 치열합니다.
누가 더 쓰레기냐?
누가 더 못하나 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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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숙련됐어. 어, 감 잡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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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
Winner!
멘탈을 내가 이겼다.
아, 벌써 멘탈 터지는데.
오!
이걸 받아?
오!
이걸 받아?
아, 웃기게 하기 있어요? 웃기게 하기 있어?
이걸 줘? 방금 서브 기가 막혔는데? 아, 이걸 줘?
아, 웃기게 하기 없기. 있기 없기.
야, 근데 쟤 은근 잘해.
뭐, 개그. 아, 진짜 온몸을 다 쓴다.
개그해?
진짜 무슨 효?
원래 배드민턴은 슬라이딩 해야 돼.
내 서브.
까비.
어? 인인데? 인이야, 인이야.
오케이, 끝, 끝, 끝.
오케이, 제이크.
오케이, 나오세요.
허무하게 끝났다.
자, 세기의 대결. 음식 대 쓰레기.
<laughs> 음식물 쓰레기.
색깔 똑, 색깔 똑같아. 예?
자,
연습 안 해도 돼?
아니, 뭐 해?
제가 쓰레기 대 피지컬이 쓰레기.
오케이. <laughs> 내가 이겼다, 이거는. 선우야, 제대로 해봐.
그 이용대랑 유연성 선수. Let's go.
아우! 선우야, 그거야! <laughs>
와, 이걸?
이걸 왜 못 봤지? 이걸 왜 못 봤다?
자, 일 대 일.
아우!
오!
어, 표정, 어, 표정 봐.
와, 표정!
어, 어, 킹받아. <laughs>
가, 같이 싸워도 되나요, 저도?
오케이. 오케이, 이 대 이.
아.
겁나 치열해요.
아니, 그림 왜 이렇게 웃기냐?
아, 내가 치기만 하면은 쟤 못 봤는데.
랠리가 안 돼. 한 번 더 왔다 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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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네요.
아! 한 번 이상을 못하네.
오케이, 갈게요.
오케이, 나 바로 해야 돼, 바로 해야 돼.
아, 저거 너무 사기야, 근데.
결승전에 맞이해서 이거 도구를 바꿀 기회를 드릴게요.
이거 한번 써볼래?
아, 근데 거짓말 안 치고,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이거 진짜 좋아요.
좋아요.
진짜로. 타율이 높아. 타율이 높아.
바꿀까, 그럼 둘 다?
아니지, 이걸로 해야지.
아니, 그냥 하자.
그냥 합시다. 자, 결승전.
처음부터 운명이었어. 정해진 운명.
자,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빠져. 시야에서 이렇게 방해하지 마요.
오케이, 스타트!
three, two, one, go.
오!
오!
일 대 영.
오!
야, 좀 쓸만한데?
오, 뭐야?
잠깐만, 적응, 적응했다.
적응됐다, 진짜.
오! 오! 이 대 영! 매치 포인트.
뭐야?
체육회 버프!
와, 뭐야.
역시 체육회는 이길 수 없는 건가?
체육회 버프.
흥미진진합니다.
스타트. 우츠. 우츠.
끝났어요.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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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이거 어쩔 수 없어.
야, 저래서 안 좋네.
땡땡.
어, 결정적인 순간에.
그죠?
네. 끝났습니다.
그래도 홍보대사의, 이게 홍보대사의 위험이지. 어, 감사합니다.
저 일 등한테 졌다는 명예가 있어요.
배드민턴을 잘해요.
자, 다음 활동, 점프력이 대단해요.
점프력이 대단해요.
호루라기 소리에 맞춰 두발뛰기 점프로 이동. 술래는 도망가는 멤버를 터치해 탈락시켜야 하고 술래가 아닌 사람은 도망가야 한다. 총 십 회 점프 동안 가장 많은 사람을 탈락시킨 술래가 우승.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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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잠깐, 잠깐, 깜짝이야.
안 냈어, 둘이 안 냈어.
가위바위보.
에이.
오케이, 가위바위.
아,
아, 그러네.
둘이야, 둘이야, 둘이야.
안 돼요, 형은 거기 있어요.
너는 가까이 있어요.
형 거기 있어요.
너는 가까이 가 있어.
오히려 이런 데가 좋을 수도 있어. 오면 떨어지는 거야. 아닌가?
일단은 원래 약한 먹잇감부터 노려야 돼.
이거 서로는 터치해도 되죠? 오케이.
엥?
그러면 삑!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오.
와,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야, 터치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이러면 죽은 거야?
어.
두 번 만에 죽었어.
속을 줄 알았는데.
어, 뭐야, 뭐야, 형 지금 하면 안 돼요.
아, 나 안 했어.
아, 그래요?
어, 안 움직였었어.
어, 짚었다.
지우면 안 돼요?
짚, 짚으면 안 돼요.
지우면 안 돼.
아, 몰랐으니까.
근데 형 탈락이에요. <laughs>
와, 점프력 왜 이렇게 좋아? 야, 제가 우리 둘 다 일로 가는 거야?
아니, 이게 술래가 유리하네.
옆으로 뛴다.
오!
와, 탈락!
아니, 성우 형 왜 이렇게 잘해?
나 선출.
와.
아니, 너무 어려운데?
오케이, let's go!
어, 왜 가까워졌지?
와.
오?
야, 엉덩이를 때려.
잠깐만, 엉덩이. 너무 쳐야 될 것만 같이 있었어요, 제 눈앞에. 어.
진짜 다 뛰기 싫어가지고.
어.
야, 잠깐만.
몇 번 남았지? 와, 다섯.
다섯 번 남았다고요?
아, 잠깐만.
아이씨.
지금 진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뭐야? 술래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이씨, 야, 페이크 하지 마. 왜 안 떠요?
탈락, 탈락.
오케이.
오케이, 끝.
오케이.
야, 선우한테 잡히지 말자, 진짜.
와, 이거 자존심 싸움.
이 자존심 싸움이다, 이거.
잠 못 잔다, 오늘.
아. 몸 풀어야 돼. 무릎 풀어.
아, 누구 먼저 잡지?
그냥 역으로 우리가 밀어버리면 안 돼?
나만 노려.
나이스!
야, 왜 잘해? 와, 씨. 왜 잘해? 나 오늘 잠 못 자.
미친 거 아니야?
아, 오늘 잠 못 자. 아, 너무 웃겨.
선우야, 다 잡을 수 있어.
아, 일단 합시다. 여기 저, 절로 갈게요. 오.
오. 어, 심리전?
어, 이거.
나이스.
나 혼자 살았어?
쪽세!
어, 과연? 뭐? 과연?
아, 심리전 하려고 했는데.
아니, 뭐.
당연히 저쪽으로 가겠지 했는데.
뭐, 뭐야?
와, 다 잡았다. 나이스.
이 판 한 번 더 하면 안 돼요?
아니, 다 할래요?
다, 다 잡아?
괜찮아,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아, 힘들어. 오케이, 오케이. 너 하고 싶지?
재치 만점 어린이.
한번 할래?
재치 만점 어린이.
선우 형만. 아니, 선우 형 술래.
아우.
어? 재치 만점 어린이. Yeah, that's me.
오, 배지 많아.
배지 뭐야?
나 세 개밖에 없는데?
배지 부자야.
자, 우리 단장님.
축구를 잘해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해요?
네, 각자의 네, 저는 못하지만 잘 하면 됩니다.
잘해요? 못하잖아요.
네, 각자의 골대에 축구공이 들어가지 않게 수비하는 동시에 다른 멤버 골대에 골을 넣으면 점수 획득.
오케이.
네, 간단합니다.
간단하네.
저는 저거 할게요, 저거. 맨 끝에.
저 이거 할게요.
여기. 아, 여기 안 좋다.
왜?
애들 다 오른발잡이잖아.
자, 가볼까요?
오케이.
예.
아, 공은, 공은 하나예요?
여기 먹히면 바로 탈락. 예. 어, 이거 공 여기 있는데, 오케이.
둘. 잠깐만, 이거, 이거를 잡읍시다. 잡고 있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자, 쓰리, 투, 원, go! Go!
아. 막으면 되는 거잖아, 막으면. 거잖아, 막으면.
오케이, 좋다.
오, 오케이, 좋았어.
아, 잠깐만, 나 이거.
아, 와.
자, 하키, 하키.
기술이야? 저는 공격?
어! 아니 이거 잠깐만. 아니 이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릎에 땅, 땅에 무릎 안 닿기.
오케이.
저거는.
예!
어, 가자, 가자. 야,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안 돼!
아, 야, 지금, 지금이야, 지금이야. 다 넘어.
안 돼! 안 돼!
가라, 가라!
Go, go.
도망가!
Go. 아, 어디로 하지? 어!
오!
어!
오!
어!
오!
와, 자살골!
니키 오늘 잠 못 잔다.
이런 일 있어? <laughs>
Nice, nice.
Yeah, how good's coming? 나가, 나가. 아웃. 니키 아웃.
와, 오늘 선우한테 많이 지네.
야.
어이, 어이, 어이. 오! 오! 오!
오, 뭐야?
안 들어왔어.
아, 이거 골대, 오케이.
오! 오! 뭐야? 아, 니키 형 내 골대를 좋아하네.
삑. 막아야 돼, 막아야 돼. 그냥 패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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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Go! Go!
안 돼. 큰일 났다. 저 둘 좀 심상치 않은데?
야, 그래도 축구 그나마 제일 잘하던 두 명이 먼저.
아, 근데 골대를 왜 들고 가야 돼요?
아, 정원이 배신할 줄 알았는데 희수형 쪽으로도 했잖아. <laughs>
나도, 나도 순간 패스하고 어? 이거 나한테 넣는다.
너무 아름다운 그림이었어.
뒤로! Go!
나도 공 좀 만져보자.
아, 성훈이 형 무서워.
아, 성훈이 형 진짜 그냥 깔 것 같아요, 그냥.
어.
야, 명사수네, 명사수.
나 세레, 세레모니 중이었는데.
아, 근데 거기까지 좋았어.
아, 그래?
넘어가는 것까지 좋았어.
나쁘지 않았지?
넘어가서 바로 그냥 골 당했어.
빨리 쉬고 싶었어. 응.
형, 거기서 시작해요. 당장 페널티 줄게요.
아, 진짜?
아, 페널티래.
선우야, 근데 진짜 뻥뻥 차면 안 돼.
오케이. <laughs> 이건 왜 팔짱을 왜 끼고 있는 거야?
이거 가는 오!
어이, 성우 형. 안 돼!
뭐야?
와! 뭐야?
뭐야?
안 돼!
와, 방심했다.
야, 선우가 다크호스인데?
여러분 다 뒤로! 카메라 다 빼세요! 근데 나오면은 먹힌다 보면 돼. 제가 나오면 먹히는 거야.
어, 어.
아니.
어, 형 도와줘요, 도와줘요.
아니, 나 못 믿겠어.
도와, 아, 진짜 도와줘요, 도와줘요.
아, 못 믿겠어. 아, 못 믿겠어.
도와줘요, 빨리.
아, 못 믿겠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아, 까비.
이 사람이!
야, 가자, 가자, 가자.
뭘 가자 해.
아,
아, 저 겁쟁이들처럼 안 나오고 저기 있는 거 봐라.
야, 진짜 동맹할래?
오케이, 오케이.
내가 제이 형 잡을까?
아, 씨.
어? 잡을까?
아, 씨.
어? 뭐야?
제이 진짜 너 개그맨 해라. 제이야, 세상이 널 도와준다.
아, 진짜 웃기다. 아니, 내가 여기까지 살아남을 줄 몰랐는데.
와, 누가 이길까?
아, 씨.
<laughs> 긴장감이 하나도 없네.
오, 뭐야? 미안.
오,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까비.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
이 진흙탕 싸움 언제 끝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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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오, 지금.
선아 빨리 일어나.
야, 넣어라, 넣어. 야, 넣어라, 넣어.
아, 힘들어. 아, 좋습니다. 와, 엠브이피 배지는 뭘까?
와, 뭐야? 우와.
와, 트로피.
와,
와, 엠브이피다.
어, 나야? 어, 아우, 와. 감사합니다. 와우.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많이 받았던 트로피예요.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했어요.
진짜 오늘 보이스카우트 재밌었어요.
저 어렸을 때 진짜 보이스카우트 잠깐이나마 해봤었는데 이렇게 어릴 적 추억 되살아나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다들 너무 재밌게 논 것 같고 다음 화도 저희 한번 즐겁게 또 만나 뵙도록 하죠.
Let's go.
지금이 몇 시죠?
다음 주에 봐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오늘 수학여행 왔다 우리.
여러분 놀러 왔습니까?
레크레이션을 하러 왔는데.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어, 예.
할수 있어.
잠깐만. 이게 안 돼. 참치? 탕.
세모.
있어, 있어.
말이 되긴 해요.
맞긴 해.
아, 맞긴 한데.
맞긴 해.
맞긴 해. 야, 근데 여기 진짜 뱀 나올 것 같은데?
무서운 얘기 할까요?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오. 오. 싫어요?
거짓말.